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기도 외곽에 있는 오피스텔 경매 물건으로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어떤 곳인지 살펴보려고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. 요즘 부동산 세금 강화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아, 계륵같은 물건이다 생각되어지는데요. 또 필요한 한 분에게는 어쩌면 소중한 곳이 될 수도 있겠고, 이 물건뿐만 아니라 이 지역이 가격이 좀 다 저렴하더라고요. 그럼 한번 보실까요? 법원에서 제공한 물건 외부 사진이고요. 내부는 원룸 형태의 구조입니다. 서류를 살펴보면 음, 주소지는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마정리고요. 대지는 사 점 팔구 평, 건물은 칠 점 삼구 평. 어, 입찰 예정일은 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이고요. 감정평가액은 천오백만 원, 그리고 한번 유찰돼서 천오십만 원에 시작이 됩니다. 지난 구월에 어, 천삼백만 원대에 낙찰이 되었다가 미납된 사건이고요. 어, 미납이 된 사건이니 특별히 현장 답사를 더욱더 해보셔야 할 것 같네요. 도대체 어떤 동네길래 천만 원대 가격이 있나, 그래도 경기도 수도권인데 해서 주변 부동산 가격을 네이버 부동산으로 살펴보니 바로 앞에 사이즈가 비슷한 소형 아파트가 있는데요. 거기도 한 이천만 원대로 나와 있더라고요. 그리고 같은 권역에 오피스텔도 있는데 거기도 한 천칠백만 원짜리가 호가로 나와 있습니다. 음, 본건의 거래 내역은 거의 없는데 주변 원룸 월세가 거의 이백만 원에 이십만 원 기준으로 상태에 따라서 조정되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익률을 계산해 본다면 여러 가지 비용 포함해서 음, 매매가 천오백만 원이었을 때 그 이백에 이십만 원을 받는다면 십팔 점 사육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고요. 그리고 수리비가 좀 더 들었고 그리고 월세를 조금 덜 받는다 생각했을 때는 한 십이 퍼센트가 되겠네요. 그렇다면 월세 수요는 있을까? 동네를 한번 살펴보았더니 한 일 킬로미터 정도의 마정일반산업단지가 있습니다. 조성되고 입주된 거는 얼마 된 거, 얼마 안 된 것 같고요. 음, 안성시 홈피에서 제공된 서류를 보니까 목재 가구 제조업을 주로 유치하는 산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
다시 본건의 위치를 살펴보면 경부고속도로 안성 아이씨에서 본건까지 자차로 십이 분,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서안성 아이씨에서 한 십구 분, 그리고 고, 평택 고덕 첨단 산업단지에서 한 삼십삼 분 정도 소요됩니다. 마을 입구에는 롯데마트, 유니클로, 대형 베이커리 카페 등 편의시설들이 있고요. 마정 산업단지 주변에는 원룸 다세대들과 전원주택, 그리고 요즘 경기도 경관 좋은 곳에 많이 생기고 있는 대형 베이커리 카페도 있고요. 가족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본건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, 그리고 전원주택, 그리고 한천이 흐르고 있고요. 한천에서는 뭐 낚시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가격도 싸고 쾌적한 동네인 것 같아 자차족에겐 괜찮을 것 같고요. 또한 월세 수익률도 좋고요. 그렇지만 여지까지의 가격 흐름을 보아서는 매각에 의한 수익률은 거의 없지 않을까 생각되어지고요. 또 팔 때 잘 팔리지 않아서 현금 흐름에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 아쉬운 물건입니다. 그러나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겠죠.